다윈이 만들었을 때, 뭘 만들었을 때? 그의 이론, 뭐의 이론?
그 자연산
자연선택 이론을 만들었을 때, 그는 만들었는데, 뭘 만들었어? 어, 모습, 진화의 과정의 모습을 만들었죠.
진화
근데 거기서 어, 유기체 적응이 궁극적으로 야기되어지는데 뭐에 의해서 야기되어지는 거야?
유기체의 경
경쟁에 의해서 야기되는 거죠. 생존과 reproduce, 번식의 경쟁에 의해서 네, 야기되어지는 거죠.
번식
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는 완전한 문장 나오는 거 아셔야 되고, 네, 그 다음에 생물학적인
이 인
노력, 뭘 위한? 존재를 위한, 생존을 위한 노력이 지니는데 뭘 지니는 거야? 상당한 어, 닮은 유사함을 지니는 거죠.
상당한 닮
뭐에? 인간의 싸움과 노력과 유사함을 지니는 거죠. 근데 뭐 사이의 노력이야? 노력이야?
사업가
비즈니스맨 사이에서의 노력이죠. 근데 어떤 비즈니스맨? 노력하는, 뭘 위해서 노력하는?
경제적
경제적 성공을 위해서 경쟁적 시장에서 노력하는 비즈니스맨의 인간의 싸움과 유사하다는 얘기죠. 그렇죠? 오래전에 다윈이 출판하는데 뭘 출판하기? 그의 연구를 발표하기 오래전에 사회과학자인 아담 스미스가 이미 여겼는데 뭘 여겼어? 그것을 여겼죠.
사업
네, 뭘 여겼냐면 사업의 삶에서 경쟁이 뭐라는 거야?
경제
드라이빙 포스. 추진력이라는 거죠. 뭐 뒤 뒤에 있는 경제적인 효율과 그리고 적응 뒤에 있는 효율성의 힘이 경쟁이라는 얘기죠.
경 적응
그러니까 진화론 전에도 경제학적으로도 네, 여겼다. 그것은 실제로 매우 스트라이킹. 놀랍죠. 이 가짜 주어 how 이하가 놀랍죠. 뭐가, 뭐가 놀랍냐면 얼마나 유사한지, 그 아이디어가 뭐랑 유사한지, 뭐, 뭐에 대한, 그죠?
그래서 창시자.
어, 네, 뭐랑 유사하냐면 어, 현대 이론의 진화의 생물학과 경제학의 이론이 네, 설립자들이 기초했는데 그들의 주된 생각을 기초했던 그것이 얼마나 놀라웠는지, 저, 다시 네, 이렇게 되고요. 문장 구조를 보면 on which가 아이디어를 꾸며준 것 같아요. 네, 문장 어순 조심하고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마지막 문장은. 네, 다시 보면 그것은 실제로 매우 놀랍다. 얼마나 아이디어가 유사한지가 놀랍다. 근데 어떤 아이디어냐면 만든 사람들, 현대 이론, 진화 생물학과 그리고 경제학을 만, 만든, 현대학을 만든 사람들이 기초했는데 그들의 주된 생각을 기초했던 그 아이디어가 얼마나 유사한지는 놀랍다. 네, 외우십시오.